디엠이 있고 디엘이 있고 오에이치가 있다고요. 그렇죠? 자, 근데 여러분 보세요. 어, 모든 회사는요, 재료는 무조건 있어요. 그렇죠? 모든 회사는 일하는 사람은 무조건 있다고요. 제조회사라면. 제조기업이라면 얘랑 얘랑은 당연히 있고요. 사실은 얘도 필수적으로 있어요. 근데 항목별로 놓고 보자면 얘는 그 안에 많은 것들이 딸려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디테일로 놓고 보자면 여기 있는 이놈은 우리가 다 오에이치라고 묶어놓긴 묶어놓지만 그래도 그 디테일을 들여다보면 회사마다 천차만별이에요. 무슨 말인지 따라오셨어요? 그렇죠? 자, 여기에 보시면 뭐가 있을 거냐면 건물이나 기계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을 건데 건물과 기계가 있으면 무슨 원가가 발생하는 거예요? 건물이나 기계가 있으면. 상황에 따라 좀 다른 거지. 건물과 기계를 빌려왔대요. 그럼 뭐가 들어가겠어요? 그럼 임차료가 들어가야 되겠지. 그렇죠? 건물과 기계가 내 거래요. 그럼 뭐가 들어가야 되겠어요? 당연히 감가상각해야 되는 거니까 감가상각비가 들어간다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안에는 어떤 회사는 내 거라서 감가상각비가 들어갈 텐데 어떤 회사는 남의 거라서 임차료가 들어간다고요. 그러니까 디엠디엘 오에이치가 모두 다 있다라는 건 당연히 똑같은 얘기인데 그 중에서 이 오에이치라고 하는 건 워낙 많은 항목들을 커버하고 있다 보니까 회사마다 그 디테일은 조금씩 다를 수밖에 없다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는 일단 회사마다 case by case인데 얘네 둘은 무조건 깔고 있는 거예요. 재료랑 그 다음에 사람은 무조건 깔고 있는 거니까 얘네 둘을 합쳐가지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깔고 있는 원가다라고 해서 뭐라고 불러요? 기본 원가. 그렇죠? 얘를 기본 원가라고 합니다. 다른 표현으로 뭐라고도 하던가요? 기초 원가라는 표현도 이렇게 좀 써주셔야 되겠지. 이렇게 따라오셨죠? 무슨 말인지 그렇죠? 자, 또 하나 우리는 이렇게도 묶어서 표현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디엘과 오에이치를 또 따로 묶기도 합니다. 자, 디엘과 오에이치를 합쳐준 거 얘네들이 해주는 역할을 한번 따져보자고요. 치킨집이다라고 한다면 디엠이 뭐냐? 닭입니다. 디엘이 뭐냐면은 닭 튀기는 사람이고요. 오에이치가 뭐냐라고 한다면 닭 튀기는 기계예요. 그럼 얘랑 얘랑은 사람과 기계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쉬운데 사람과 기계가 하는 역할은 뭐예요? 닭이 무슨 잘못이냐고요. 닭은 그냥 가만히 있었어. 닭이 지가 치킨 되고 싶어가지고 막 지가 막 기름에 들어가고 이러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얘는 아무 잘못도 없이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갑자기 이 자식이 오더니 털을 막 뽑아요. 갑자기 이 자식이 오더니 얘 어떤 뭐 얘를 막 기름에다 막 튀겨버려요. 이렇게. 그럼 결국 얘네 둘의 목표는 뭐냐면 이 녀석의 형태를 치킨으로 바꿔주는 것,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결국 얘나 둘이서 모여가지고 재료를 최종적인 제품으로 바꿔버리자라는 거니까 뭐 하는 원가인 거예요? 이건 가공하는 원가인 거겠지. 그렇죠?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한다?
가공원가 이렇게 부릅니다. 그렇죠? 가공원가라는 말 다시 표현하면 뭐라고도 해요? 형태를 변환시키는 거니까 전환원가 이렇게도 부르죠. 그렇죠? 전환원가. 이게 영어로 컨버전 코스트거든요. 거기서 말하는 그 컨버전이 여러분들 그 전환사채 배우셨죠? 전환사채. 전환사채도 영어로 씨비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죠? 거기서 C가 컨버전이에요. 그래서 같이 똑같이 번역하려고 전환원가 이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죠? 자, 여러분 기본원가, 그 다음에 가공원가 이 얘기 꼭 좀 알아두시고, 기초원가나 전환원가라는 표현도 많이 쓰니까 꼭 좀 알아두셔야 되겠는데, 일단 이런 얘기도 한번 해봅시다. 우리 어, 원가의 발생액이 요만큼들이라면 이 발생액을 싹 다 합친 거, 이것도 우리가 뭔가 이름 하나 알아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우리 디엠과 디엘과 오에이치 발생액 싹 다 합쳤다. 그거 뭐라고 하자고요? 어디서 발생했어요? 일단은 다 발생하기를 다 공장. 무조건 공장이라는 그런 전제 조건이 붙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얘네들 배우고 있는 건 다 뭐냐면 제조원가라고. 제조원가. 제조원가라는 건 어디서 발생한 거냐면 공장에서 발생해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공장에서 발생해야 된다는 건 이런 얘기입니다. 자, 우리가 만약에 인건비를 줬다라고 할지라도 우리 회사에서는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본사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렇죠? 삼성전자다라고 한다면 수원에 있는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들 당연히 인건비 줘야 되겠지만, 여기 강남역 사거리 가보면 본사에서 일하는 사람들한테도 당연히 인건비 줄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럼 그 중에서 여기에 들어오는 건 뭐만 온다고요? 공장 것만. 그럼 본사에 있는 사람들한테 인건비 준다. 그건 어디로 가요? 그래서 어디로 보낼까요? 그래서 판관비로 가야지. 판관비로 이렇게. 오에이치에 뭐 감가상각비가 있어요? 감가상각을 하는 것도 우리 공장 건물에 감가상각했어요. 그건 여기로 올까요 말까요? 그냥 와도 돼요. 하지만 이 본사 건물을 감가상각했대요. 그건 어디다 보내요? 걔네들은 그냥 판관비로 가는 거라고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다 공장에서 발생하는 것만을 일컫는다라는 것이고요. 공장에서 발생했으니까 일단 이름에 무조건 뭔 들어가야 되느냐? 제조 원가라는 말은 무조건 들어가야 되겠네요. 그죠? 근데 그 제조 원가를 일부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싹 다 합쳐놓은 것이니까 무슨 말 쓰자? 총이란 말을 쓰자는 것이고, 회계에서는 항상 기간 구분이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언제 거를 분석할 거냐? 당연히 올해 거, 단기 걸 분석할 테니까 얘네들 싹 다 더해서 우리는 단기 총 제조 원가라는 표현을 좀 쓰자는 거죠. 이렇게. 무슨 말인지 따라오셨죠? 그죠? 그래서 거기 보시면 삼십 페이지에 제일 위에 보시니까 무슨 뭐 이상한 그림이 하나 있는데 그 얘기 있잖아요. 가운데 보니까 직접 재료비 디엠이죠. 직접 노무비 디엘일 겁니다. 제조간접비 오에이치인데요. 왼쪽으로 화살표 따라가 보시면 디엠과 디엘 더해서 뭐라고 하고 있어요? 기초원가 혹은 기본원가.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따라가 보시니까 디엘과 오에이치 둘이 합쳐서 지금 뭐라고 하고 있어요? 걔네들은 가공원가 혹은 뭐 전환원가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렇죠?